무한한 잠재력으로 도전 정신을 일깨우는 바다. 중앙탑중학교 학생들이 넓고 푸른 바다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바다를 향한 꿈과 도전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북 에듀PLAY 리포터 혜진입니다. 바다가 없는 충북 학생들이 해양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이 대천에 있다고 해서 찾아봤는데요. 그곳이 바로 충청북도 해양교육원입니다. 이곳에 오늘 중앙탑중학교 학생들이 찾아와가지고 또 바다 탐험을 한다고 하는데요. 저도 우리 학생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바다로 출발!
풍성한 해양 체험을 선사하는 충북해양교육원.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 중앙탑중학생들이 도착했습니다. 학생들을 환영하는 시간을 통해 지도교사와 인사를 나누고 오늘의 일정을 듣는데요. 설렌 만큼 힘찬 박수로 화답하는 학생들, 즐겁고 안전한 체험을 다짐하며 저마다 오늘 하루를 그려봅니다.
연수해 주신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
저도 벌써 기대되는데요.
네, 우리 해양교육원은 해양을 향한 꿈, 함께하는 해양교육을 비전으로 하여 해양교육원은 바다가 없는 충북의 학생들이 해양을 체험하고 도전하며 성장해 나가는 학교 밖 해양 체험학교입니다.
학생들을 기다리는 구명조끼들. 아, 위급 상황 시 대처 능력을 배우는 생존 수영 교육이군요. 바다로 나가기 전 이론과 안전교육을 먼저 듣습니다.
커서도 혼자 수영하거나 뭐 놀 때 바다에서 혼자서 뭐 만약 깊은 곳까지 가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지금 배운 거 기억하면서 수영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다로 가볼까요? 입수 전 철저한 준비 운동은 필수! 구령에 맞춰 온몸을 스트레칭하는데요. 충분한 준비 운동은 근육을 이완하고 사고도 예방합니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힘차게 바다로 뛰어든 학생들! 물 적응력과 도전 정신을 키워 위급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금세 장난기가 발동했는지 시원한 바다를 제대로 즐기는군요.
엄마 사랑해!
예, 생존 수영이 그래도 좀 재밌었어요.
본인의 생명을 지키고 뭐 바다에 빠졌을 때 위기에 대처하는 능력을 조금 향상시킬 수 있고 최소한의 뭐 체력으로 구조가 될 때까지 최대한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하는 교육입니다.
생존 수영은 나를 지키고 안전사고의 경각심을 일깨웁니다. 이제는 바다가 두렵지 않겠죠?
웃음기 싹! 잔뜩 긴장한 제 모습 보이시나요? 이번엔 바나나 보트를 타고 바다로 나간대요. 바나나 보트는 앞사람을 의지하고 뒷사람을 신뢰해야 하는데요. 모두 한 몸이 되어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없는 바다를 가로지르며 힘차게 달리다 보면 색다른 쾌감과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조금 전 긴장감은 사라지고 무더위와 스트레스까지 한 방에 날려보냈습니다. 아찔한 속도감과 스릴에 환호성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재밌어요!
너무 신나고 재밌어요.
거침없이 바다를 질주했던 이 순간을 오래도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와, 생각보다 진짜 빠르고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요. 이게 진짜 바다를 즐기는 방법인 것 같아요. 최고!
또 오세요. 안녕.
물속에서 하는 거여서 더 즐겁기도 하고 애들이랑 추억 쌓아서 즐거웠습니다.
네!
빠르게 바다를 이제 위를 달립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같은 반 친구들과 함께 짜릿한 순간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거친 물살을 헤치며 짜릿함을 즐기는 동안 협동심과 공동체 의식을 키우고 도전과 용기를 배웠는데요. 우리 학생들 이렇게 한 뼘 더 성장했습니다.
나와서 이렇게 밝게 웃고 즐겁게 즐기는 모습 보니까 저도 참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체험은 뭐길래 다들 들뜬 표정일까요? 와, 우리 지금 유람선 타러 가요. 해상 유람선 위에서 신비한 바다 탐험을 할 예정인데요. 해양 생태계를 생생하게 관찰하며 바다의 소중함을 되새깁니다. 바다 교실에서의 배움은 즐겁고 시원한 바닷바람에 미소가 절로 나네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또 지금 이렇게 바다에 유람선을 타고 나왔어요. 우리 친구 기분이 어때요?
신나고 재밌어요.
신나고 재밌어요? 저는 또 궁금한 게 우리 친구들은 평소에 조금 바다를 볼 일이나 바다에 놀러 나올 일이 좀 많았어요? 어땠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친구는요?
저도 없었어요.
그럼 이번에 이렇게 나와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신나요.
신나요? <laughs> 재밌어요?
끝없이 펼쳐지는 바다와 크고 작은 섬들, 가까이서 보니 더욱 아름다웠습니다.
네, 우리 또 중앙탑중학교 친구들한테 인기 만점인 우리 앤트맨 선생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충청북도 해양교육원 앤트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왜 선생님 애들이 선생님을 앤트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제가 아무래도 앤트맨을 한글로 풀면은 개 미남이라서.
네. 개미남.
네, 그렇죠, 네네.
<laughs> 우리 중앙탑중학교 아이들이 요거를 딱 느끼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포인트가 있으신가요?
좀 아쉽게도 충북에 있는 친구들이 아무 내륙지역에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 넓은 바다를 바라보면서 많은 꿈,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추억, 그리고 바다에서 활동하면서 친구들과 협동심, 그리고 단결력 이런 것도 같이 배워나갔으면 하는 좋은 마음이 있습니다.
맞아요.
드넓은 바다에서 보낸 시간이 특별한 배움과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또 이렇게 2박 3일 일정 동안 뭐 이런 거를 좀 느끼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포인트가 있으실까요?
일단 그 충청북도가 그 바다가 없는 도잖아요.
내륙 지역이죠.
그리고 저희는 이제 호수만 보고 충주에서 왔으니까 그러고 왔는데 이제 바다라는 그 큰 그 그림을 보면서 아이들이 꿈도 키우고 자기 나름대로의 목표도 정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덧 어둠이 내려앉은 해양교육원. 숨겨둔 끼를 발산하는 즐거운 레크레이션이 빠질 수 없겠죠? 다양한 놀이 활동으로 친목을 다지고 서로 소통, 화합하며 행복한 추억을 만드는데요. 함께해서 더욱 즐거운 시간입니다. 유진명 친구들이 장기자랑 연습에 한창인데요. 공연 중간에 저도 깜짝 등장할 예정입니다.
아, 조금 더 깊이, 오케이. <laughs> 네.
아니 잠깐만요. 결성하자마자 벌써 해체 위기? 이거 무슨 일이죠?
네, 저희 아이들은 지금 싸우고 있는 게 아니고요. 이 갈등을 해결하고 조화롭고 협동심을 기르는 과정을 함께 맞춰가고 있는 거예요. 절대 싸우는 거 아니에요. 저희 행복해요. 화목해요. 우정이 forever. 화이팅! <laughs> 아니요, 싸우는 거 아니에요. 싸우는 거 아니에요.
한바탕 소란이 지나간 뒤 돈독해진 우정만큼 호흡도 척척!
타타타타 울린 심장 타타타타.
어떤 공연을 선보일지 기대됩니다.
우리 유진명 무대 많이 기대해주세요.
학생들의 환호와 힘찬 박수가 대천의 밤을 수놓으며 장기자랑의 막이 올랐습니다. 혼자서 무대를 꽉 채우는 친구의 화려한 무대 매너에 폭발적인 반응인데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음악으로 하나 되어 신이 납니다. 다채로운 공연으로 즐거움은 두 배인데요. 기다리던 유진명의 순서, 저도 깜짝 등장을 위해 스탠바이 했는데요.
마무리까지 완벽 그 자체! 저희 잘했죠?
와, 아, 와, 야, 야. 진짜 멋있었어, 멋있었어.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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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우리 카메라 보면서 해줄까요?
조금 힘들었지만 재밌었어요.
사랑해요. <laughs> 하나, 둘, 셋. 유진명 forever! 안녕! 엔딩 요정, 엔딩 요정.
우리 아이들이 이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꼭 요것만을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우리 해양교육원은 바다가 없는 충북의 유일한 바다가 있는 기관입니다. 네, 아이들이 낯선 바다와 함께 체험하면서 바다와 함께 친해지고 친구들과 함께 도전과 모험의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을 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그리고 자기 성장하는 충분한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앞으로 또 어떤 운영 계획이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우리 해양교육원에서는 10월까지 이어지는 초, 중, 고등학교 해양체험 프로그램이 있고요. 7월하고 8월에 다문화 가족과 장애학생 가족 캠프가 있고요. 그다음 11월까지 이어지는 본원과 제주에서 교사 대상 안전체험 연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느덧 몸도 마음도 단단해진 학생들, 바다를 보고 듣고 느끼며 도전했던 모든 순간순간이 무한한 성장의 자양분이 되리라 믿습니다.
충청북도 해양교육원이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바다는 소중해! 우리는 성장해!